우리 오십, 육십 대 또 칠십 대들 가운데는 아, 지난 그 추억을 다시 한번 만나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이 계신데 이번에 정말 좋은 선물을 만나게 된 것 같아서 참 만들어주신 여러분들하고 우리 연기해 주신 우리 여러분 후배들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정말 감동이 있네요. <laughs>
감동을 받으셨대요. 네, 감사합니다. 자, 강하늘 씨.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쎄씨봉에서 저희 옆에 계신 윤형 선생님 역할, <laughs> 윤형 선생님의 이십 대 때 역할을 네, 지내본 네, 강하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우 씨.
반갑습니다.
네, 저 그, 어, 쎄씨봉의 숨겨진 제삼의 인물 어, 오근태 역의 정우라고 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 아, 진짜 이곳이 지금 쎄씨봉이에요. 예.
그래요.
예전에 이런 분위기였지 않습니까, 정말.
그랬어요.
예.
여전하군요.
<laughs> 자, 그러면 조복래 씨 목소리 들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쎄씨봉에서 송창식 선생님의 젊은 시절을 맡은 신인배우 조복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말 싱크로율 백 퍼센트의 우리 조복래 씨 반갑고요. 진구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쎄씨봉의 아웃사이더. 예. 네, 고맙습니다. 이십 대 이장희 역을 연기한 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엄이 멋진 진구 씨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기쁩니다. 아니, 특히나 지금 아이고, 애기도 왔어요. 예, 반가워요. 실제로 지금 이 자리에는 윤형주 씨를 그, 그때 이십 대를 그려낸 강하늘 씨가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셨어요?
어, 그냥 젊은 날의 저를 보는 것 같은 인물이나 분위기나 제가 연기력은 좀 떨어지만 노래를 정말 잘하고 그래서 어, 너무나 어떤 좋은 또 그런 이런 연기자를 어, 제 역을 맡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어, 따라서 이번에 그 영화를 통해서 좋은 선후배 관계가 맺어졌어요.
인물은 좀, <laughs> 예. 맞아요. 어. 음. 그러니까 너무 보기 좋고, 예.
네, 너무나 네. <laughs>
아, 예의 바른 폴더 인사를 또 해주셨는데, 강하늘 씨, 사실 실존 인물이시기 때문에 또 오늘 이렇게 함께하면 살짝 긴장도 될 수 있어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그러니까 긴장보다는요, 되게 좀 어리, 어리벙벙해요.
어, 이게 어떤 기분인지.
<laughs> 네, 아, 이게 좀 이 어떤 기분인지 긴장도 안 될 뿐더러 이게 좀, 좀 뇌가 좀 약간 맛이 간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지금.
예. 음.
<laughs>
왜냐면 우리 나이 차이가 그러니까 마흔세 살 차이거든요.
실제로.
실제적으로.
근데 한 마흔두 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 보여요. 정말, 아, 워낙 동안이시라서, 예. 예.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니 근데 두 분이 진짜 이번 이 영화를 통해서 이 영화를 통해서 인연을 맺었지만 작업도 함께 하셨다고 들었어요. 씨엠송 작업을 함께 하셨다고요?
아, 그 저
아, 나옵니다.
수많았던 우리의 이야기들이 간다고 해도 언제라도 나 안 잊을 테요.
바람같이
영화 쎄씨봉.
뽕뽕뽕. 아,
이월 오일 개봉.
개봉. 이월 오일 개봉입니다, 여러분.
아, 이 아마 우리나라 영화 사상 이렇게 단기간에 상영될 영화를 위해서 씨엠송이 만들어진 것은 이 영화 쎄씨봉이 처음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곡을 만들었고 하늘이하고 같이 불렀어요.
맞아요.
아, 아마 근데 굉장히 노래가 전염도가 높아서 짧은 기간 방송 나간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여러분이 따라 계시, 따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굉장히 뒤에 있고, 그리고 실제로 우리 정우 씨도 그렇고 그 윤형주 선생님께서 실제로 씨엠송을 정말 많이 만드셨던 거 알고 계시죠?
그럼요.
혹시 알고 있는 씨엠송 있으세요? 윤형주 선생님이 만드신 거 중에?
하나 손이 가요 손이가 하나 손
아나, 꼭 아나는 외워야 됩니까? 아나 소리가. 예.
새우가
<laughs> 조복래 씨는 아는 거 있으세요 혹시?
아카시아 그
아, 아름다운 아가씨.
뭐였지?
아름다운 아가씨 어찌 그리 예쁜가요? 자, 강하늘 씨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서 별을 따다 이 노래랑
하늘
오.
껌이라면 럭시로
껌이라면요.
생각나는 거, 진구 씨 기억나는 거 있어요?
앞에서 다 해버려가지고.
그렇죠.
예.
Together, together.
엄마 아빠도 함께 투게더 투게더.
Together, together.
이건 괜찮나? 투게더?
그, 그 모든 것들을 실제로 윤형주 선생님께서 만드신 겁니다.
해버렸네. 아, 예, 예.
아, 대단한 분이에요, 정말. 자, 이렇게 함께 씨엠송으로도 하나가 되고 있는 저희 감성충전 시네마 콘서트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요, 저희가 한 분을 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분들을 한 영화에서 볼 수 있게 해주신 분이에요. 예, 쎄씨봉을 탄생시킨 스크린의 로맨티스트, 여러분, 김현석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아, 김현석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쎄씨봉 연출한 김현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조금 전에 윤형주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런 영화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예, 아쉽지만 저희는 여기서 윤형주 선생님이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네.
아, 그리고 <laughs> 저는 그 들어가기 전에 우리 김 감독에게 큰 존경과 또, 어, 격려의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세대를 표현하기 위해서 김 감독님이 얼마나 많은 그, 것을 공부하고 자료 조사라고 제가 아마 여러 해 동안 그걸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아, 자료 조사를 하고, 예.
왜냐하면 제가 몰랐던 부분까지 다 캐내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렇게 뭐 그런 노력들이 이런 좋은 영화를 어, 탄생시킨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김 감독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아, 자, 그러면, 네.
예, 저야말로 예, 아까 대기실에서 선생님께 인사를 드렸는데요. 사실 저는 <laughs> 자라면서 선생님 노래 때문에 이 영화를 만든 자양분이 되기도 했고요. 아무튼 다시 한번 이 영화 도움을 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윤형주 씨께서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현석 감독님과 윤형주 선생님이셨습니다. 윤형주 선생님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아, 이제 윤형주 선생님이 잠시 인사를 드렸지만 또 다른 윤형주 선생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대단해요. 감독님, 저희가 제가 이제 제작 보고회 때 뵀는데 그때는 그냥 인사만 나누고 아, 과연 이 배우들은 어떻게 표현했을까?
네.
그냥 상상만 했는데 오늘 영화를 직접 보니까 정말 엄청난 노력들을 한 것 같아요. 싱크로율이 너무 좋은데요?
예, 다들 그렇더라고요.
아니, 남의 얘기하듯이 <laughs> 그러세요, 감독님.
그러니까 다른 세 분은 실존 인물들이 이렇게 있고 정우 씨 같은 경우는 가상 인물이어서
예. 네. 네.
예, 원래 다른 세 분은 그냥 캐스팅할 때부터 닮은 사람을 뽑았어요.
그래서 그런가요? 너무 싱크로율이 백 퍼센트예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주. 자, 그 시절 그 음악. 이제 본격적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쎄씨봉 속 어, 이 현장에서 들은 음악들, 음악들이 뇌리에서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는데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깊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의 비하인드 스토리부터 쎄씨봉의 주역들이 생각하는 베스트 장면까지 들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지금부터 준비가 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감독님까지 모셨으니까 바로 본격적인 비하인드 스틸 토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틸 주시죠.
아, 감독님께서 지금 기타를 켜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김현석 감독님의 스틸 사진입니다. 충무로의 로맨티스트 감독님의 감성을 생각하면서 이 곡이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이 사진이 나오자마자 뭐 강하늘 씨랑, 예? 그리고 진구 씨도 그렇고 정우 씨도 엄지손가락을 치켜 드셨거든요. 예, 누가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우리 강하늘 씨? 예, 지금 마이크 드셨는데 왜 엄지를 척 드신 거예요?
아, 저요? 예, 어, <laughs> 저희가 이제 어, 제목이 어, 나온지 모르겠는데 백일몽이라는 곡이 있어요.
어.
어, 뭐, 그, 뭐지? 이른 봄날에 꿈처럼 다가온 그대 영원할 줄 아는 그 가사를 저희 감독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가사를 다 어, 이렇게 작사를 하신 네, 곡입니다.
나나나나나나. 작사를. 작사가 김현석 감독님입니다.
네.
여러분, 예. 오. 아니, 그 곡을 어떻게 작사를 하셨어요, 감독님?
원래 이런 음악 영화 하면요, 예산이 충분하지 않아서 되게 돈 안 줘도, 돈 안 줘도 되는 감독들이 해요.
전혀 예상 외의 대답, 예. 말씀. 전혀 아무도, 그 누구도.
아, 아니요, 천, 천재님이세요. 천재, 천재 작사가님이신데.
그죠? 겸손하신 거예요. 예산이 있었어도 본인이 하셨을 거 아닙니까?
그렇겠죠, 아마.
예.
왜냐면 저, 저 곡이 아마 다른 배우분들 기억하실 텐데 우리 이 트리오들이 연습해야 되는 곡이 워낙 많아가지고 다른 곡들 연습하는 가운데 이 노래가 좀 한 서너 번 나올걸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그 가사가 안 나와가지고 촬영 직전까지 연습을 못하고 있었어요.
어.
그래갖고 막 정우 씨 같은 경우는 짜증을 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가사 안 나온다고.
아, 직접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는 막 그때 콘티하고 있었는데 네, 그랬다고 그러던데.
<laughs> 정우 씨, 백일몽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그 기타에 대한 악몽?
그 얘기 좀 해주세요, 그때 촬영할 때.
<laughs> 아니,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제일 마지막에 캐스팅이 됐고, 또 뭐 다들 아시다시피 하늘이 뭐 노래 실력이야 뭐 온 천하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복래 씨 같은 경우에야 노래 연기도 물론 잘하지만 노래 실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캐스팅된 부분이 있어요, 분명히.
강하늘 씨. 그쵸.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물론 이제 그 극중에서 기타를 <laughs> 잘 못 치고 띵가띵가 <laughs> 그리고 노래도 이제 뭐 그렇게 썩 잘하는 편은 아닌 걸로 나와 있는데, 이게 그 백일몽 칠 때도 기타를 그래도 치는 모습이 확실하게 나오는지 혹은 어떻게 안 나올 것인지 그거에 대한 좀 그렇죠.
나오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제 연습을 해야 되니까 처음 이제 이 작품 하면서 기타를 잡아봤거든요.
어. 음, 아, 그러면 쎄씨봉과 함께 자연스럽게 정우 씨도 발전하는 과정이 있었던 거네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부담이 돼가지고. 그렇죠. <laughs>
오, 엄청난데요. 예. 그래서 싱크로율이 더 좋지 않을까.
맞아요. 캐릭터적으로는 좀 잘 맞는 부분이 있죠.